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번 영상에서 제가 약간 말을 좀 못해가지고 약간 오해하시는 분들 있는데 이미 저는 마이너스 300만원이에요. 기부는 제 약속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300만원 상태이고 300만원 걸어주신 분이 500만원 미션을 진행하는 겁니다. 제가 그 500만원 미션을 실패하면 플러스 200만원 해가지고 500만원을 기부하는 겁니다. 만약에 미션 실패하면 500만원, 만약에 미션 성공하면 300만원, 이런 식으로 진행할 것 같고요. 2월 미션 끝나고 성공이나 실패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니까 2월 미션 끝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니?
안녕하십니까, 개리형입니다.
그래요. 저번 달 2주 안에 마스터 찍기 미션 실패했습니다.
위고 그램 시작부터 초쳐서 미안한데 한 달 안에 마스터고 못 갔는데 그만은 조금 하하하하.
근데 진짜 저거 팩트 말씀드릴게요. 한 달 아니었어요. 2주였어요. 2주였고 제가 배치를 1승 9패로 조져가지고 플래티넘 2에서 시작한 게 컸어. 그게 너무 컸어. 배치를 다이아 4만 띄웠어도 나 진짜 아무튼 2월까지 그랜드마스터 달성 시 웃돈 얹어서 500만원. 당연히 실패하면 500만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현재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오우씨. 잠시만 제 변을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진짜? 이때 어떻게든 승격전 만들려고 하루에 19판 돌렸어. 그래가지고 이때 약간 정신이 나갔어. 새벽에. 지금 현재 상황이 지금 0포인트에서 한 3번 졌거든요? 이거 지면 아니야. 개소리 짓거리지 마. 이기면 되죠. 이기면 되죠.
We go grandma.
아니?
0점 싫다고 하다가 결국 다이아 2 75점 찍고 자겠네.
아닌데요? 아닌데요? 팀은 짱 좋아 이거. 우리 팀 짱 잘해. 짱 잘해. 야, 우리 팀 짱 잘해. 우리 팀 짱 잘해. 우리 팀 짱 잘해. 우리 팀 짱 잘. 아니? 여러분들 이번 판 저 이기고 싶어요. 이번 판 지면 저 강등이에요. 아시겠어요? 저 아, 조용히 해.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트린 조금 어렵거든요. 잘해야 돼요. 트린다미어기 때문에 덤불조끼 착취 평타 2까지 착취까지. 오! 아름답죠? 응피흡.
적을 처치했습니다.
킹턴 뭐야?
오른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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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신사울은 예전에 봤던 것처럼 레주트.
아, 에이스 견제. top에 미드가 왔으니까 bottom 이겨주겠죠. bottom 용. 너무 당연하죠. 아, 이거는 뭐, 아, 당연한 플레이. 아, 좋아요.
학살 중입니다.
모두 내 오더대로 아주 잘하고 있구만. 개 노잼버스요? 개 노잼버스요? 존나 재밌는데? 개 씹재밌는데?
도저히 막을
아, 너무 재밌다 진짜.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재밌다. 어떡하냐 이거 게임. 너무 재밌어.
아바텀이 이기니까 재미없네요. 먼저 자러 갈게요.
너무 재밌. 저 새끼 자러 가면 이제 bottom 터진다. 오케이. 이제 꿀잼 나온다 이제. <laughs> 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더 중요해. 이게 훨씬 중요해. 야, 트린 잡는 거 하나도 안 중요해. 인정? 아, 맛있어. 트린 어차피 신짜가 막아주고 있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뭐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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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뭐야? 설마 그 인사 안 받아줬다고 나간 거야? 아, 저 차단해서 몰랐어요. 저 뭔데? 아니, 나 들어와야 봤죠. 루영탕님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루영탕님. 아니, 들어와야 봤지. 아니, 인사 안 받았다고 나간 게 어딨어. 아니, 개꿀잼 몰카인가? 루영탕님 안녕하세요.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레오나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이 개새끼. 아유, 고춘이 다 죽었다. 고춘이.
역시 국룰 개리형이 잘한다. 즉 패배.
아, 게임 갔다. 그렇지 레오나야. 아, 그래. 근데 이거 절대 안 줘. 이거 한타 절대 안 지는 건데 레오나가 없었잖아 방금도. 근데 이거는 이 세 명을 위해서 인사 받아줘야 돼. 이거 원래 제 성격이면 이거 지고 그냥 야 나도 인사 안 받아 이러는데 이 세 명을 위해서 인사 받아줍시다. 아, 짜증나 뒤지겠네 진짜. 고춘이 다 죽었다 진짜. 씨. 아! 복부되나. 주먹이 운다. 주먹이. 주먹이 운다. 주먹이 그냥. <laughs> 씨발 새끼 진짜 기절하지. 채팅 그만 쳐 채팅. 아니?
아, 이건 잘했다. 이건 레오나 잘했다. 잘 호응했다. 이거 레오나 호응 안 했으면은 못 잡았을 수도 있는데 이건 잘했다. 야, 다행이다. 아까 걔 노잼이었다고 나간 녀석 이 꿀잼을 못 보네. 아, 너무 후련해. 아까 아이 재미없네. 나가 자야지. 역시 니 나가자마자 재밌어질 줄 알았어 이 녀석아. 원래 축구 니 자면 골 졸라 넣어. 축구 오늘따라 재미없네. 자야지. 내일 일어나면은 레전드 경기 대역전승. 니가 자면 재밌어져. 오케이. 오니
반란이 성공한 거야.
저 새끼 보면 내가 다 찌한다. 저 새끼 보면 다 찌한다. 채팅 치지 말고 스킬을 써 형타가. 이 새끼 가만히 있는 거 봐. 아, 근데 잘하긴 하네. 아, 잘하긴 하네. 잘하네. 이게 재밌다고요? 이게 재밌다고요? 이거 내가 하는 방송 아니고 밥 먹으면서 다른 스트리머가 이지랄 하면 좀 재미있겠다. 아, 인정.
반가워요.
니네까지 이러지마. 니네까지 이러지마. 형 죽는 꼴 보기 싫으면. 근데 너무 웃긴 게 자야랑 트페도 이교대로 막 반갑습니다 치고 있는데.
반가워요 하는 레오나 vs 3 death 받고 나가는 정글.
야, 형태기가 천사네. 아, 오케이, 인정. 야, 그거보단 낫다, 야. 아, 그래. 솔직히 잘하고 있긴 해.
개리형 유튜브에서 넘어왔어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하지 마세요. 금지어입니다. 반가워요 금지어입니다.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매크로야, 매크로.
개리형님 반가워요.
안 반가워, 안 반가워. 넥서스 깰 때 안 반가워. 딱 대라. 아, 근데 웃긴 게 잘해.
처음 보네 키키키키키키키키 개꿀잼 방송 인정 키요.
잘한다니까? 아, 이게 희한하네. 원래 저런 애들 못하는데. 트린 너무 크면 오른으로 못 막. 반갑습니다. 안 칠 뻔했어. 어우, 깜짝이야. 오니? 한번 빠지고. 딜라인. 오케이. 끝났네? <laughs> 뒤져 이 개새끼야!
위구 마스터 물결표 위구 그랜마.
형태가!
저는 형탁이에요.
저거 진짜일 수도 있어. 저 새끼 진짜 형탁일 수도 있어. 밴한다 저거. 존나 쪼개면서. <laughs> 저 진짜일 수도 있어. 밴해야겠다. 이거 혹시 차단하면 안 만나나? 이거 차단하면 안 만나요? 만나요? 그럼 인사해야겠네. 만나면? 만나면 인사 안 하면 나가잖아. 차단하면 안 되겠네? 아니? 아! 아, 18점 올라? 와, 오늘 난 뭘 한 거지? 4시간 동안 난 뭘 한 거지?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내 몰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오니? 아무튼 뭐 오늘 고춘이의 We Go Grandma 첫날은 0포인트로 시작해서 퐁당퐁당 승패승패 돌을 던지다가 제자리 걸음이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물러가지만 다음은 어림도 없다. We go grandma.
안녕.